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을 결단하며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길 바랍니다. 구월 이십삼일 목요일 주만나는 사명을 따라 살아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본문은 에스더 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대인의 재산을 탈취하고 생명을 해하는 조서가 공포되자 바사제국 전국에 흩어져 살고 있던 유대인들은 큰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이때 모르드개는 동족과 함께 금식하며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에스더로 하여금 왕에게 사정을 아뢰어 동족을 구하라고 요청합니다. 당시에 왕의 명령을 받지 않고 나가면 처형을 당하였지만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를 하고 왕에게 나아갈 것을 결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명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유대인 진멸 소식에 모르드개와 유대인들은 슬픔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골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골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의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이 얼마나 큰 위기감을 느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잠재적 위험과 임박한 재앙 앞에서 하나님께 절박하게 호소합니다. 또한 모르드개는 왕후 에스더에게 왕에게 나아가 이 문제를 해결하라고 촉구합니다. 이에 에스더는 왕의 부르심이 없다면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전합니다. 에스더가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 삼십 일이 되었다는 것은 에스더를 향한 왕의 마음이 예전과 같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법령에 따라 왕의 허락 없이 그 앞에 나아가면 죽임을 당했습니다. 따라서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제안에 양해를 구한다는 것은 당연한 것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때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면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라고 합니다. 모르드개의 말에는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절대로 멸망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의 이 같은 믿음은 하나님에 의해 자신의 조상들에게 주어진 언약에 기초한 것이며 또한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고토로 돌려보낸 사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돌보실 하나님의 섭리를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있는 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한 환난 중에서도 구원될 것이며 한 개인의 불순종으로 인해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이 좌절될 수는 없습니다. 다만 문제는 누가 과연 하나님에 의해서 백성들의 구출자로 사용되었느냐 하는 점이었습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로 하여금 그녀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구출할 하나님의 도구로 소명되었다는 사실을 깨닫도록 하기 위해 설득하고 격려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복을 사명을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일에 쓰임받기를 사모하며 사명을 따라 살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위기의 순간에 기도를 요청해야 합니다. 위기의 순간에 기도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동역자들에게 중보 기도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에스더 역시 자신의 시녀와 함께 금식 기도한 후에 왕 앞에 나아갈 것이라고 말합니다. 십육 절에 보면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라 하니라고 합니다. 자신만 기도하지 않고 동역자들에게, 믿음의 형제자매들에게 함께 기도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개인에게 찾아온 위기나 공동체에 닥친 위기를 놓고 함께 기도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위기가 찾아온 것은 분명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그것을 놓고 셀 가족 공동체와 함께 기도하고 교회 공동체가 문제를 놓고 함께 기도할 때 영적인 각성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믿음이 살아납니다. 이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을 선명하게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만을 신실하게 의지하게 됩니다. 위기의 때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공동체가 함께 기도함으로 위기를 극복하게 됩니다. 위기가 도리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기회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공동체의 기도를 부탁해야 합니다. 믿음의 형제자매들에게 함께 기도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합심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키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기도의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